중소기업이 구인난을 겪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바로 높은 업무 강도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과 복지 혜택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고정관념을 뒤집는 중소기업들도 있는데요. 이들 기업들은 내수 불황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면서 복지를 통한 직원 만족이 실적으로 연결되는 선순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임금과 복지 혜택으로 우수한 인재를 모으고 이들을 통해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는 강소기업은 중소기업들에게 또 다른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지만 대기업 못지않은 기업 문화를 만들어가며 남다른 성장을 이루고 있는 기업들, 지금 클로즈업 기업 현장과 함께 만나보시죠.
커피를 마시기 위해 사람들은 익숙하고 쉽게 눈에 띄는 프랜차이즈 카페를 많이들 가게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천편일률적인 맛에서 벗어나 각자의 컨셉과 아이덴티티가 있는 맛을 가진 카페 커피를 즐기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고객들이 원하는 스페셜티 커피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커피 로스팅 브랜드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커피 그 이상을 담은 공간 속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저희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수용하고 받아들입니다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만든 커피 회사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것만 고집하는 것이 아닌 고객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수용하는 것을 모토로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의 진정성을 담은 커피를 찾아주시는 고객분들과 함께 커피 산업 분야의 전 영역에 걸쳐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페셜티 커피 로스팅을 기본으로 카페 창업 컨설팅, 바리스타 교육, 프랜차이즈 오이엠, 오디엠 생산, 헬스케어 식품 및 기능성 커피 개발 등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입맛이 다양해지면서 시장의 트렌드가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 요즘, 커피에는 정답이 없다는 말이 시장의 지배적인 원칙으로 굳어지고 있다. 이에 발맞춰 이들 기업은 단순히 커피를 판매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닌 바른 먹거리와 문화를 함께 제공한다는 철학으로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
최근 다수의 대기업 프랜차이즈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커피 브랜드로 성장하고 계신데요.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전국적으로 일반 카페부터 프랜차이즈까지 약 칠백여 곳에서 저희 원두를 사용한 커피를 맛보실 수 있는데요. 각 매장에서 스페셜티 커피를 즐기실 수 있도록 우선시해서 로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회사는 고객분들께서 더욱 안전한 커피 제품을 받으실 수 있도록 각 단계별로 위생적이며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갖추고 아이에스오 품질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을 받은 체계적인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커피식품 제조 가공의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안전한 먹거리 생산을 위한 식품안전관리 인증인 해썹 인증도 획득해 청결구역인 로스팅실과 내포장실에서는 생산을, 일반 구역인 외포장실에서는 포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원부자재를 외부 오염으로부터 원천 차단하기 위해 별도 생두 보관 창고를 운영하는 등 생두 퀄리티의 관리 유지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또한 빠르게 변화하는 카페 트렌드에 민감하게 대응하기 위해 기업부설 연구부서를 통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무엇보다 이곳의 커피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 바로 이 로스팅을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로스팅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요?
저희 기업은 스페셜티 커피 전문 로스팅 회사로 커피를 생산하는 전체 과정을 소비자 포지셔닝 전략 포인트로 잡고 있는데요. 먼저 아라비카 감정사인 Q grader 자격을 가진 팀원이 해외 산지에서 직접 선별, 계약, 수입하여 좋은 원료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로스팅 시 실시간으로 커피의 각 포인트를 조정하기 위해 모든 배치마다 컬러를 체크하여 평균치를 맞추고 고객들이 항상 일률적인 커피 맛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핸드 드립 로봇 등 첨단 설비들을 통해 항상 균일한 커피 맛을 내게 하고 스마트 브루잉 장비로 실시간 컵 테스트를 해서 최적의 커피 맛을 구현할 수 있도록 퀄리티 컨트롤 관리 역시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로스팅 후 냉각 시간을 단축하는 로스팅기의 특정 기능 모듈을 개발하여 커피의 향미와 품질을 장기간 유지, 보존할 수 있게 했고 특허청으로부터 특허 인증도 받았습니다.
다양한 원두를 찾는 소비자들의 니즈가 많아지며 이들 커피의 인기도 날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들은 카페 창업자를 위한 일대일 맞춤 설계 컨설팅도 전반적으로 제공하며 전국 다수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원두 납품 및 카페 컨설팅에 대한 문의가 꾸준히 늘고 있다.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이곳의 카페를 창업하기 위해 관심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예비 창업자들을 위한 체계적인 컨설팅도 제공하신다고요?
저희는 치열한 카페 사업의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술, 기술을 전수함에 포커스를 맞춰 생존과 지속 가능한 카페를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철저하게 커피 기술을 전달하는 것을 베이스로 카페 오픈 후 안정적인 영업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자체적인 카페 컨설팅 시스템을 구축하여 지원하고 있는데요. 본사 트레이닝 룸에서 바리스타 교육을 시작해 양재 쇼룸을 실습장으로 활용하며 예비 창업자분들이 카페 오픈 전 매장 운영 및 실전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상권 분석에서부터 트렌디한 메뉴 세팅과 디저트 정보들을 창업자에게 제공하고 카페 장비 사용부터 레시피 및 매장 씨에스 교육 및 전반적인 카페 운영 방안도 제공하고 있는 이곳. 이에 더해 평수가 적은 협소한 공간을 실용적으로 구성한 소규모 카페 등 감각적인 카페 인테리어도 비용 부담 없이 연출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
당사는 전 팀원이 로스터 겸 바리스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스팅을 통해 맛을 내고 바리스타로 직접 서비스를 제공했던 팀원들을 고객사별 담당 직원으로 일 대일 배정해서 매장별 퀄리티 컨트롤 및 매니지먼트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는데요. 이를 통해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들을 신속하게 해결함으로써 고객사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기업은 카페 창업 컨설팅 및 건강기능식품 연구개발과 같이 커피 산업 분야에서 폭넓게 활동하며 미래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아 혁신성장 유형의 벤처 인증을 받는 등 다양한 정부 인증으로 타 경쟁사들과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지엠피 인증을 받은 회사와 협업하여 건강기능 커피 상품을 기획, 개발함으로써 국내 시장에 진출했고 점층적인 해외 판로 개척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카페 창업으로 생계를 책임지실 예비 창업자분들께서 지속 가능한 카페 운영을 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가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 첫 사례로 용인 일 호점을 시작으로 가맹사업에 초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와 동반 성장하며 커피 사업을 통해 상생이라는 이름의 긍정적인 미래를 함께 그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보다 신선한 맛과 좋은 품질의 커피를 선보이기 위해 오늘도 진심과 정성을 다하고 있는 이들 기업. 커피를 향한 이들의 열정이 대한민국 커피 산업의 내일을 열어가는 이정표가 되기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탁월한 감각과 책임감 있는 시공으로 전국에서 두터운 신임을 얻고 있는 인테리어 전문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고객 만족을 위해 견적부터 시공, 보수까지 그 최선을 다하고 있어 다양한 병원과 한의원, 사무공간까지 입소문이 제대로 난 기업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는 공간의 스토리를 담는 디자인 전문 기업입니다. 대형화나 획일화되어 있는 인테리어에서 벗어나 공간이 주는 이미지, 그리고 그 공간에서 생활하는 사람들과 주위 환경 등 공간의 스토리를 담아서 보다 독특하고 창의적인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문적인 지식과 노하우가 필요한 병원, 한의원, 어린이집, 도서관 등 다양한 공간에 대한 이해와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곳의 디자인 설계 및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라이프스타일 디자인 제품 개발에도 힘쓰고 있으며 새로운 브랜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질 높은 내외장재와 마감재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것이 이들의 대표적인 장점. 전문가로서의 조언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이 담긴 인테리어를 구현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 실사용에 무리가 없도록 하자 보수에도 만전을 다하고 있다.
최근 독특한 인테리어로 매장의 분위기를 연출하고 또 이를 통해서 고객들과 소통을 이어나가는 곳들이 많은데요. 저도 매장의 분위기가 참 독특하다고 하면 굉장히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렇죠. 인테리어는 그 공간의 목적을 말하기도 하지만 연출되는 분위기에 따라 고객들의 마음과 기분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또한 사람도 겉모습을 보고 첫인상을 판단하는 것처럼 사무공간이나 병원, 상업공간 역시 인테리어를 보고 그 분위기나 서비스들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주는 분위기가 어떠냐에 따라 발길을 붙잡을 수가 있는 거죠. 저희는 예술적인 디자인과 기능적인 요소를 살린 상업공간과 사무공간, 병원, 한의원 등 다양한 공간 인테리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획기적인 소재와 디자인만으로도 같은 공간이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변화하게 되는데, 이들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차별화된 디자인, 그리고 주변 환경과 조화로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분야에 뛰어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최근 인테리어 업체들의 홍수라고 할 만큼 정말 많은 업체들이 생겨났는데요. 사무 공간뿐만 아니라 매장, 병원, 한의원 등 정말 많은 공간에서 이곳의 인테리어를 원한다고 들었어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네, 저희는 되도록 디자인을 두 번 쓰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컨셉에 맞춰 가구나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스토리 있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상의 디자인을 제공하는 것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이유 같습니다. 또한 철저한 사후관리도 저희의 경쟁력 중에 하나인데요. 공사가 끝난 후에도 저희의 작품인 공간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을 창조하고 설계해내는 힘, 공간의 다양화를 변화시키는 기술까지 이들은 오랜 노하우를 통해 새로운 디자인에 대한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완성된 인테리어를 통해 고객들과의 신뢰도까지 공고히 다져나가고 있다.
이곳이 일반 기업의 사무 공간이라고 하던데요. 어, 굉장히 분위기가 색다른 것 같아요.
이곳은 오래 비워진 대학교 내 강의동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최근 완공한 사무공간입니다. 다소 경직될 수 있는 업무시설에 파격적인 컬러를 과감하게 적용하여 활기와 재미를 더해줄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카페 같은 휴게실은 물론 식당, 사무실 등 공간마다 주는 매력과 편의성, 디자인에 신경을 쓴 공간입니다.
지인 소개로 칠 년 전 점포 인테리어를 의뢰한 적이 있는데 그때 만족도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이번 회사 사옥 인테리어도 의뢰하게 됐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인테리어 완성도가 매우 높다입니다. 고객 취향이나 사용 용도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하시고 제안을 많이 주셨고요. 공간 구성이나 컬러 베리에이션, 뭐 인테리어 소재 같은 경우도 잘 선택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기대 이상의 공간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디자인 콘셉트 작업, 프레젠테이션 등의 체계적인 인테리어 컨설팅으로 소비자들과 신뢰도를 구축하고 있는 이들, 목적과 요구에 최적화된 인테리어로 고객은 물론 방문객 역시 만족하는 인테리어를 완성하고 있다.
인테리어에서 전체적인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하나하나의 소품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소품도 직접 디자인하고 계시다고요?
네, 디자이너로서 많은 경험을 하면서 다양한 소재에 대한 이해와 연구를 통해 새로운 디자인 개발에 늘 힘쓰고 있습니다. 디자인에 관심 있는 분들이 좋은 디자인을 쉽고 재미있게 접할 수 있는 제품들을 선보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재, 재미있는 디자인들을 실험 도전하고 있는데요. 최근 개발한 제품은 금속을 소재로 단순하고 획기적인 방법으로 제작했습니다. 저희는 추후 새로운 브랜드 런칭으로 신선한 디자인에 더 많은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랜 기간 쌓아온 디자인 경험과 실내 건축의 베테랑 전문가들로 구성된 저희 기업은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만의 브랜드, 저희만의 이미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상향되어가는 디자인적 요구에 부응하고자 더 나은 공간 창조에 심혈을 기울일 것이고, 계속해서 많은 사람이 더 좋은 디자인을 편하게 접할 수 있도록 새로운 디자인 개발에도 더욱 힘쓸 계획입니다. 또한 기억될 수 있는 디자이너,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화된 디자인을 이끌며 인테리어 유망 선도 기업으로 우뚝 선 이들, 더 나은 디자인과 서비스로 새로운 공간을 창조해 나갈 이들의 무궁무진한 미래 기대가 됩니다.
산업용 윤활유부터 주방에서 사용하는 식용유까지 오일은 우리 삶에 있어 매우 중요한 자원으로 그 사용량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폐유 전량을 연료유로 재활용하고 있는 우리나라는 비용 문제뿐 아니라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오염 문제 때문에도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첨단 기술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나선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모든 생태계에 악영향을 주고 있는 폐유. 이러한 폐유를 친환경 공정으로 처리하여 이를 산업자원으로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개발해 고객사에게 제공하고 환경을 보호함과 동시에 자원 재활용에 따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기업이 있다.
이십 년 전부터 초임계 추출 기술을 상용화하여 성공시킨 것을 시작으로 최근에는 폐윤활유 정제 및 식용유 표백 공정에서 발생 폐산성 백토 재생기술 특허를 보유함으로써 기업의 폐기물 처리 비용 절감은 물론 유효성분 회수를 통한 경제적 부가 효과를 창출하고 환경오염 문제도 줄여 나가고 있습니다.
식용유 생산 시 색소 성분 등을 제거하는 표백 공정은 식용유 생산량의 약 일 퍼센트의 산성 백토를 사용한다. 이 과정에서 발생되는 다량의 폐산성 백토에 의해 폐기물 처리비가 증가되고 또한 폐산성 백토에 잔류하는 원유의 함유량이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오일의 손실이 있으며 이로 인해 표백 공정 운전 비용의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을 뿐 아니라 불쾌한 냄새와 매립되는 환경 오염을 유발한다.
저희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특허 기술인 폐산성백토 재생 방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그 배경이 되는 기술은 초임계 유체 기술입니다. 초임계 유체 기술의 추출은 비교적 낮은 온도에서 수행되므로 열에 민감한 천연물질의 분리 및 정제에 많이 이용되고 있으며 빠른 추출과 상분리가 가능합니다.
폐윤활유 정제와 식용유 탈색에 사용되는 산성백토의 세계 시장 규모는 사조 원, 폐산성백토는 전량 매립되고 있다. 이들이 개발한 기술은 폐윤활유 정제 및 식용유 표백 공정에서 발생하는 폐산성백토의 초임계 유체를 혼합하여 잔여 오일을 분리한 기술로서 회수된 폐산성 백토가 신제품과 동등한 품질을 보여 십 회 이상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였다. 그리고 폐산성 백토에 함유되어 있는 오일 성분을 고순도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회수할 수 있다. 국내만 해도 C사와 S사가 연간 오십만 톤의 콩기름을 생산하고 있고 표백 과정에서 발생되는 폐산성 백토는 연간 약 육천 톤 이상으로 이들의 폐산성 백토 재생 기술을 도입하면 산성 백토의 구입비, 폐기물 처리비를 절감할 수 있게 된다.
부가적으로 얻는 콩기름의 경제적인 효과는 연 백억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C사와 O사가 초임계 참기름을 생산하는 설비를 활용하면 추가 투자 없이 폐산성백토 재생이 가능합니다. 한편 이 기술을 산업용 윤활유에 적용하면 식용유보다 시장 규모가 훨씬 크기 때문에 부가치가 상당합니다.
이들의 또 다른 보유 기술은 초임계수 산화반응 기술로 이 기술을 통해 공장이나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폐촉매로부터 귀금속을 회수하거나 축산 폐수의 처리를 할 수 있다. 먼저 폐촉매로부터 귀금속을 회수하는 기술은 기존 플라즈마 공법의 한계를 극복한 초임계수 산화반응 기술로 설비 투자비가 저렴하고 낮은 온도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에너지 소요 비용이 적다.
그리고 추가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밀폐 공정에서 처리되므로 친환경적인 기술입니다. 최고 육백 도에서 산화 반응이 진행되므로 유기물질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수분 내에 분해되어 백금이나 팔라듐 등 귀금속은 산화물로 회수되고 이를 간편하게 습식 정련함으로써 순수한 귀금속을 구십 퍼센트 이상 회수할 수 있습니다. 축산 폐수 처리 기술은 축산 폐수에 포함되어 있는 고농도 유기물질을 수분 내 무해한 이산화탄소와 물 그리고 질소가스로 분해하고 반응 후에 남은 인산화물, 잔여물은 산으로 용출시켜 다음 염기로 침전 처리하면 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제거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밖에도 이들은 초임계 참기름 국내 최초 특허 두 건, 시사의 권리 이전, 세계시장 규모 천연 토코페롤 일 점 오조 원, 소이빈 레시친 일 점 육조 원, 폴리페놀 삼 점 이조 원, 아이소프로본 삼십육조 원 추출 기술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먼저 비타민 E인 천연 토코페롤은 양산화 성공 오사의 납품, 소이빈 레시친 추출 기술은 기억력 향상으로 치매 환자나 수험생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고, 포도씨에 함유된 폴리페놀을 추출하는 기술은 인체 내 세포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화산소에 대해 무해한 강력한 산화방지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 밖에도 분자 효과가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가장 유사하여 갱년기 호르몬 보충이나 여성 호르몬 조절에 사용되는 생리활성 물질인 아이소프로본 세계 시장 규모 삼십육조 원에 대한 활용 기술도 보유를 통해 기술 지주회사를 지향하며 세계적인 기술 혁신 기업이 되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다.
일 단계 연구로 폐엔진 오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베이스 오일을 고순도, 높은 회수율로 얻는 전공정 개발이 가능하리라 예상되어 개발된 기술은 특허 출원할 예정입니다. 이 단계는 파일럿 테스트를 통하여 공장 건설을 위한 설계 데이터를 확보하고 팁스나 외부 투자 유치 활동을 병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기업은 이 분야에서 세계적인 전문기업으로 발돋움할 예정입니다.
엔진 오일의 합성유인 베이스 오일의 단가가 리터당 사천 원 수준인데 최근에 증가하고 있는 생분해성 기유의 단가가 이만 원 수준임을 고려한다면 향후 이들의 기술이 상당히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